왕궁사원의 첫 행사가 무사히 마무리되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빗줄기가 굵어진다.
만대.
저기 있는 분들 안 드린 분 없어? 다 줬어? 비 맞아도 괜찮은데 난.
쏟아지는 비바람 속에서도 해담 스님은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 학생들을 잊지 않는다.
아니, 그렇게 나눠줘. 나눠줘. 아니, 응. 이리 나와. 고기로 나왔어, 받았어.
스님은 학생들 한 명 한 명에게 복돈을 나눠주며 따뜻한 한마디를 건넨다.
아이고, 아이고, 비가 와서. 아이고, 이뻐라.
스님의 실천적 자비는 스리랑카의 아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다.
자, 여기 스님들 쭉 내려오셔서 강당으로 모시겠습니다. 강당으로.
봉사단 일행은 이제 다음 행사를 위해 자리를 옮긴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스님? 절로? 아, 스님.
봉사단의 다음 행사는 강당에서 진행될 예정이었으나 갑작스런 폭우로 인해 강당까지 이동이 어려워졌다.
다민이 이쪽으로 오시라고.
그래서 봉사단은 가까운 사원의 부속 건물로 들어가 비를 피하고 비가 잦아들 때까지 기다리기로 한다.
예.
비를 피하는 동안 해담 스님과 스리랑카 주지사 간의 작은 간담회가 열린다.
주지사님이신데, 여기 해군 참모총장도 오시고, 일본 대사도 오시고, 아주 스리랑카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세요.
부처님 말씀에 인생은 덧없다고 그랬거든.
네. 네.
그냥 풀꽃에 맺힌 이렇게 비가 쏟아지면 풀꽃에 맺혔다 뚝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는 허망한 인생인데 이런 분이 죽기를 다하면 스리랑카가 일어나. 그러니까 이 지도자, 리더는 리더십이 대단해야 돼. 죽기를 다해서 하면은 이 IMF 경제난을 틀림없이 극복하리라고 나는 봐.
네. 잠시
හරි.
저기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을 올린다.
말 맞아. 네, 네. අවසාන වශයෙන් ඉල්ලීමක් කරන්න තියෙනවා.
리더는 지혜가 첫째지만은 충분히 갖춰진 것 같아도 사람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인솔할 것인가, 이 기회를 어떻게 극복할 건가에 대한 대단한 그 노력과 열정으로 나라가 죽고 살고 하는 것이다. 예.
ලැබෙනවලු.
අපි ඉතින් කියන්නේ සිංහලයෝ කියන්නේ බොහොම ධෛර්යවන්ත ජාතියක්.
주지사님은 믿고 싶다고 그래.
අපිට ඕනම ප්‍රශ්නයකට මුහුණ දෙන්න ශක්තිය තියෙනවා. ඉතින් මේක බොහොම තාවකාලික පසුබෑමක්. අපි මේකෙන් හැකි ඉක්මනින් ගොඩ එනවා.
스리랑카 사람들은 이제는 지금 나라에 돈이 없어도 힘이 많이 있는 사람이니까 지금은 자기도 조금 걱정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런 문제 조금씩 조금씩 있는 문제 하나도 안 오게 열심히 일하고 싶대요. 할 때가 있는.
저기 장소를 옮겨서 한다고 식장으로. 그래서 지금 빨리 나오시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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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저기 큰 스님 이제 장소를 옮겨서 그
그럴까? 아, 그럴까? 그럴까?
네.
식장으로 그렇게 모시겠습니다.
비가 잦아들자 봉사단 일행은 다음 행사를 위해 사원 강당으로 이동한다. 식장으로 이동 중에도 스리랑카의 전통 환영 행사는 계속된다.
ඔයගොල්ලෝගේ නායකයා කවුද?
지금 주세요.
එතුමා මෙහෙට එන්න.
මේ කොරියාවේ 내가 이야기.
He the leader. No, you give. You give him.
කොරියාවේ විශ්වවිද්‍යාලයක කුලපති කෙනෙක් ඔක්කොමලා බෙදා ගන්න.
ඔක්කොම බෙදා ගන්න.
එක්කෙනා එක්කෙනා ඇවිල්ලා ගන්න.
එක්කෙනා එන්නේ, එක්කෙනා එක්කෙනා එන්න. ආ.
애썼어. 아이고, 참말.
HYEDAM 스님은 전통공연팀에게 애썼다며 수고를 치하한다.
이제 됐습니다. 다 됐어.
자, 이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 어디 어디 이쪽으로.
어디로 갈까?
ඔය පැත්තට.
거기로?
여기 미끄러웁니다.
좀 비 오면 안 미끄러운 걸 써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미끄러워요.
지금 공사가 다 안 돼서 이해해 주십시오.
예.
신발 그냥 여기 놓으시면 돼.
වැඩම කොට වදාළ පරම පූජනීය මහා සංඝරත්නයන් අවසරයි.
왕궁사원의 본행사가 진행된다.
한국에 있어오는 스님들하고요, 보살님들한테 감사합니다.
කොරියාවේ සිට වැඩම කොට වදාළ කොළඹගම රාජමහා විහාරයේ ඔබ හැම දෙනාම පිළිගන්නවා ශ්‍රී ලංකාවට පැමිණීම ගැන.
행사의 시작은 왕궁사원의 주지스님의 감사 인사로 시작한다.
한국에서 엄청 고생하고 이런 나라에 와서 그 스님이 절에 왔으니까 다시 한번 감사 올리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공사가 중단됐어요. 여기 주민들 구호사업이 먼저라. 그거 하느라고 공사를 못했는데 이번에 한국에서 이제 정치인 몇 분이 오셔서 이제 엑스포 때문에 와서 부탁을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한국 가는데 공사를 다 못 하고 있다고 한국 정부에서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코이카에서 이번에 도와주기로 결정을 해서 여기 저를 원래는 큰 스님이 다 지으신 거예요. 큰 스님 하세요.
දැන් ඉදිරි කාලේ මේක අපි හැදුවට පස්සේ ඔබතුමා කියන්න හැදුවට පස්සේ කොරියාවේ ඉන්න මහායාන මෙහෙණින් වහන්සේලාට සහ භික්ෂූන් වහන්සේලාට ඒ ආණ්ඩුකාරතුමන් වසන්ත කරන්නාගොඩ මැතිතුන්ට ඔබ හමුවේ එතුමාගේ අදහස් පළ කිරීම කරන්න කියලා.
지금부터는 우리 주의사에서 우리 한국 보살님들, 한국 스님들한테 감사 말씀 좀 합니다.
인사 말씀.
인사 말씀.
ගරුතර මහා සංඝරත්නයෙන් අවසරයි. කොරියාවේ සිට මෙහි පැමිණි ප්‍රධාන මෙහෙණින් වහන්සේ ඇතුළු සියලුම මෙහෙණින් වහන්සේලා සහ ස්වාමීන් වහන්සේලාගෙන් අවසරයි.
한국에서 난 스님하고 스님들 그다음에 보살님들한테 감사합니다.
ශ්‍රී ලංකාව සහ කොරියාව බෞද්ධ ආගම නිසා අපේ මිත්‍රත්වයට ඉතාමත්ම කටයුතු කරමු කියලා මම යෝජනා කරනවා.
그리고요, 그때 아주 옛날에서부터 아직까지 불교 때문에 스리랑카는 한국, 일본, 중국 지금 함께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 불교 조금씩 다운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우리 앞으로도 같이 함께 불교 올리드리겠습니다.
අපේ මෙහෙණින් නායක මෙහෙණින් වහන්සේ ඇතුළු ඔබ සියලු දෙනාම අපි කියනවා ඒකෙන් මේ ගමන තවදුරටත් අපිට ශක්තිමත් කරගෙන යන්න පුළුවන් වෙයි කියලා අපි විශ්වාස කරනවා.
그 말씀이 아까도 했는데요. 여기 이 빌딩 있잖아요. 여기 한국 사람들한테 공부하고 싶으면은 스님이는 또 여기 와서 스님 하고 싶은 분 있으면 여기 와서 그런 거 할 수 있습니다.
ඔබ සියලු දෙනාම නැවත නැවතත් ශ්‍රී ලංකාවට ඒවි කියලා අපි බලාපොරොත්තු වෙනවා.
그리고
아니, 또 거기야 돼.
앞으로도 계속 스리랑카에 와서 도와주면은 감사 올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주지사님이나 큰 스님께 오신 분께 아주 몹시 감사드린다고. 스리랑카처럼 대한민국도 외침을 많이 받아가지고 한국의 문화유산을 다 잃어버렸어. 일본에게. 그래서 800년 된 문화유산을 제가 재현하고 살았다고. 그래서 대통령 표창도 받고 루브르 박물관에서 4회 수상했다고. 그 모든 것이 나는 부처님의 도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스리랑카의 미력이지만 아주 적지만은 조금 우리 사부 대중과 함께 좋은 일을 하고 싶었다고.
이게 제가 그린 관세음보살인데 스리랑카하고는 잘 안 맞지만 어려울 때 관세음보살님을 부르면은 모든 소원을 이룬다고 그래서 주지사님하고 큰 스님께 한 점씩 올리려고 한다고. 액자를 갖고 오려고 네.
ඉතාමත්ම ලස්සනයි කියන්නේ.
너무 예뻐요.
네.
예.
액자를 해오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싣고 올 수가 없었다.
එහෙ ඉඳලා රාමු කරගෙන එන්න හිතුවත් කැඩේ කියලා ගෙන ආවේ නැතිලු. ඔබ පුළුවන් නම් මෙහෙන් රාමු කරගන්නලු.
앞으로도 스리랑카와 제가 살아있는 한은 장담할 수는 없지만은 간간 주지사님 지켜보고 찾아뵐 테니까 큰 스님하고 꼭 스리랑카 좀 일으켜 주셨으면 고맙겠다고. 우리 대한민국도 IMF 때 금 모으기 운동을 했어, 국민들이. 그래서 지금은 아주 원활하고 모든 것이 원만하다고, 좋다고.
නමුත්
나는 이분들의 힘이면은 충분히 그렇게 되리라고 오늘 믿어 의심치 않는다. 그리고 이렇게 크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මේ වාගේ ලොකු උත්සවයක් ලෑස්ති කරපු එකට අවසාන වශයෙන් බොහොමත්ම පිං ස්තුතියි.
동국대학교 불교대학원 총동창회 사무총장 유희태입니다.
මෙයා ඒ බුද්දිස්ට් විශ්වවිද්‍යාලයේ කතිකාචාර්යවරයෙක්.
예, 우리 총동창회 혜장 스님에 대한 잠깐만 그 프로필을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700년 전에 대한민국의 불교가 가장 융성하고 꽃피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불교 미술 예술 가치는 세계적으로 그 인정을 받았고 아주 빛났습니다. 그 이후로 명맥이 끊어졌는데 우리 혜담 큰 스님께서 고려 불화의 명맥을 되살린 아주 큰 스님이십니다.
කරන භික්ෂුණී කෙනෙක් මේ හේදම් ස්වාමීන්. එයාගේ නම හේදම්.
예. 우리 스님의 작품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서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서 3년 연속 초청 전시회를 가졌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명예훈장도 받으시고 대통령 표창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큰 스님으로 추앙받고 있는 스님이십니다.
කොරියාවේ ලොකු හාමුදුරුවරු තුන්දෙනාගෙන් එක්කෙනෙක්.
네, 이상 간단하게 프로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බොහොමත්ම ස්තුතියි.
사실은 이번에 이 행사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다 저기 그 순서 여기 이제 이 큰 스님께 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해오신 분이 우리 여기 그 한국의 여기 청호 큰 스님입니다.
예, 그러니.
예. 그 모든 저기를 다 우리 이 큰 스님이 다 하신 거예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아무튼 오시느라 먼 길을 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어요.
많이 안 피곤해 보이시네.
මේ වෙලාවේ කොරියාවේ ඉන්න ප්‍රධාන මහානායක හාමුදුරුවෝ මේක ආශිර්වාද කරලා උන්වහන්සේ වෙනුවෙන් තෑග්ගක් අපිට එව්වා.
예, 여기 사원은 이제 스리랑카 고대 앙조 시대 때 기원전 3세기 때 처음으로 우리 여기 스리랑카에 불교가 들었다고 그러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이후에 아쇼카 왕의 마힌다하고 상가미타하고 두 분이 여기 와서 처음으로 이제 상가를 만들었어요.
මේ කොරියා සංස්කෘතික මධ්‍යස්ථානයට උන්වහන්සේ ආශිර්වාද කරනවා කියලා. හදිසියේ කොරියාව ගරු කරන ඒක පොඩ්ඩක් පෙන්නනවා කියලා කියන්න ඒක අරන් යන්නේ අපි පෙන්නනවා එයාලගේ එක.
종단을 처음으로 만드셨는데 그때 왕들이 이제 스리랑카 곳곳에 한 5군데 정도의 왕실 전용 사원을 만들었어요.
දුන්නේ ඔව් ඒ ගෙනල්ලා තියෙන අර පිළිම පෙන්නන්න.
이게 왕들만 기도할 수 있는 곳이에요.
ගෙනල්ලා
근데 첫 번째 만든 데가 여기예요.
මෙයා ඉන්නවනේ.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서 주시는 감사장은 그냥 개인 사찰에서 주는 감사장이 아니고 스리랑카 시암 교구 본사에서 정식적으로 공문으로 발송해주는 이렇게 그 사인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절에서 대충 사인은 그게 아니고 시암파에서 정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주시는 겁니다.
අන්තේ
그 감사장을 전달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장 좀 드세요. 네, 네.
이것 좀 봐. 이렇게 써서
자, 이 자리에서.
이거를
නේ.
예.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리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주지사는 일본어로 감사를 표한다. 이는 주지사가 과거 일본 대사를 지낸 경험과 지리적 근접성을 고려하여 스리랑카어보다 일본어가 우리에게 더 친숙할 것으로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김선희 보사님.
김선희 회장. 자.
자, 사진. 넥스트.
카메라 좀 보고 같이.
다음 이숙자 보사님.
이제 본격적인 감사장 전달식이 시작된다.
나오실 준비하세요. <laughs>
그리고 또 감사장 있으니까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그리고 우리 주지사님한테 해당 스님이 주면 해당 스님께서 우리 스님들 드릴까요? 예.
좀 주문 제작하고 해가지고
사진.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여기에는 감사장 이제 주지사님이
감사장.
그것만
문화는 생략하겠습니다. 예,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지사님.
잠깐
사진 찍어야 될까요?
여기 보세요. 아, 여기 저 봐주세요. 저 봐주세요.
스리랑카 왕궁 사원에서 열린 한국 봉사단 감사장 수여 행사가 해담 스님의 감사장과 선물 전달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 이제 떠날 시간. 봉사단 일행은 떠나기 전 스리랑카에서 가장 오래된 불상을 친견한다.
손 좀 더 앞으로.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떻게 하실까요? 대표님 죄송해요.
예?
예.
스님하고 갔네, 애기를.
예.
애기 주려고 그랬더니.
예.
그러니까.